미국이 수입차에 25% 관세를 단숨에 얹는다고? 그 충격파가 한국 경제를 덮치는 순간 지금부터 시뮬레이션을 시작한다. 먼저 가격 경쟁력 붕괴. 한국산 차값이 순식간에 25% 뛰면서 미국 소비자들이 와이프 허락 대신 지갑 허락을 택한다. 결과는 연간 10조 원어치 수출이 증발하고 대미 자동차 판매 18% 증발하는 대형 삭제기가 눌린다. 현대차 그룹은 영업이익 10조 원이 날아가며 현금 커피 대신 현금 탈탈 신세가 된다. 공장 가동률은 뚝뚝 떨어지고 한국 GM은 공장 존폐 vs 미국 이전의 딜레마에 선다. 국내 생산 줄면서 일자리도 줄어든다. 자동차 일대가 만들어질 때마다 7명이 먹고 사는데 이제 그 7명이 취업 실업 0.1초 컷. 후방 산업도 도미노 쓰러짐. 철강 배터리 전자부품 업체들이 우리도 끼리끼리 아프다 외친다. GDP 기여율 12%의 자동차가 비틀거리니 한국 경제 전체가 디스코 춤추는 줄 알았는데 recession 춤추고 만다. 정부업계는 협상 로비, 현지 공장 증설 등 삼각 컨트롤로 막으려 하지만 관세 폭탄 타이머는 계속 똑딱거린다. 미국 소비자도 결국 관세 폭탄 요금표를 보고 이 돈이면 픽업트럭 사지 왜 현대 하며 돌아선다. 결국 25% 관세는 한국차뿐 아니라 한국 경제 엔진 자체에 브레이크를 거는 초대형 유턴의 사과가 될 수 있다. 그러니 지금이 관세 폭탄이 터지기 전 마지막 기어 변속의 순간이다.
아, 안 돼.